현재 이렇게 지금 사회가 이렇게 좌경화되는 지경까지 왔는데, 그럼 지금은 어떠냐? 다행히 공산주의 이론의 허구성을 밝혀줄 그런 이론이 발견이 됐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못 되고, 어, 모르고 있던 것이 발견이 됐어요. 뭐가 발견이 됐느냐? 천구백칠십 년대에 명지대학교의 윤은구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윤은구 교수님은 어, 나이가 오십 될 때까지 열렬한 공산주의자였습니다. 공산주의 이론에 통달해가지고, 어, 뭐 강의도 많이 하시고 그러신 분이었는데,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이 되면서 공산주의에 대해서 이게 조금 그 이게, 어, 회의를 느끼게 됐어요. 왜 회의를 느꼈느냐? 어, 원래 자기가 알기로는 공산주의 사회가 되면은 노동자 농민이 주인이 되고 뭐 이렇게 지금 알고 있는데, 그 당시 공산주의 국가는 뭐 소련, 중공, 무슨 뭐, 어, 북한, 쿠바 뭐 할 거 없이 전부 어느 공산주의 국가든지 전부 수령 일 인 독재 체제가 돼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 그 공산주의 사회에서의 노동자 농민들이 자유민주주의 세계에서의 노동자 농민보다 훨씬 열악한 지위에 있게 되고, 그래서, 어, 거기에 대해서 회의를 느끼게 됐어요. 이게 뭐가 문제가 있다. 근데 이럴 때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을 하느냐? 공산주의는 이론은 좋은데, 에, 실천이 그에 미치지 못하고 있을 뿐이다. 현실이 못 따르고 있을 뿐이다. 대개 이렇게, 에, 그 생각을 하고 그만둬버립니다. 그런데 이분은 공산주의 이론에 통달한 분이기 때문에, 어, 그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게 말이 되는 소리냐? 이론이 좋으면은 결과가 좋아야지 어떻게 이론은 좋다고 그러면서 하나같이 결과가 그 모양이냐? 이거는 공산주의 이론에 뭔가가 비밀이 있는 것 같다. 그래가지고, 어, 다시 소련의 정치학교 가서 경제학교 가서 이런 걸 구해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하셨어요. 그러고 나서 이분이 발견해낸 것이 뭐냐? 아, 공산주의 이론은 이, 이중구조로 돼 있다. 선전이론과 실천이론으로 이중구조로 돼 있다. 아, 그래서 선전이론은 그러니까 지금, 어, 제삼 세계 우리들한테는 공산주의 얘기를 하면은 공산주의 선전이론밖에 들을 기회가 없습니다. 공산주의의 실천이론을 들을 기회가 없습니다. 그 선전이론은 어떤 것들이 있냐? 아까도 말씀드렸죠. 노동자 농민이 주인이 된다. 능력에 따라 일하고 필요에 따라 분배한다. 계급 없는 사회가 된다. 이런 얘기들이 있고, 이건 흔히 듣는 얘기인데 팔십 년대 우리 대학생들을 완전히 뿅 가게 만든 그런 선전이론이 있습니다. 어떤 선전이론이냐? 어, 자유민주주의는 가짜 민주주의다 하는 그런 그 선전이론이에요. 공산주의가 진짜 민주주의다. 이 사람들의 논리는 뭐냐?
자유민주주의는 어, 국민이 주인이다 그러는데 어, 그게 말이 되느냐? 어떻게 전 국민이 다 주인이 되느냐? 어, 주인이 있으면 종이 있고 지배자가 있으면 피지배자가 있는 거지 전 국민이 다 주인이 된다는 건 말이 안 된다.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는 어, 말만 국민이 주인이라고 해놓고 실제로는 이래 그 소수의 부르주아가 어, 자본가 계급이 다수인 프롤레타리아 계급에 대해서 독재를 행사하는 그런 어, 부르주아 독재고 부르주아만이 주인이 되는 부르주아 민주주의자. 어떻게 그 같은 그 자유민주주의를 표시하는데 부르주아 민주주의, 부르주아 독재 이렇게 하는 게 좀 이상하죠. 이 공산주의 세계에서는 이 독재와 민주주의가 이 양면입니다. 아, 부르주아가 독재를 해서 부르주아 독재, 부르주아가 주인이 돼서 부르주아 민주주의, 이건 두 말을 다 같이 씁니다. 민주주의라고 그러면 전부 자유민주주의인 걸로 알고 계시죠? 공산주의는 자기네들이 프롤레타리아 민주주의라고 합니다. 하여튼 지금 그, 그래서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는 가짜 민주주의고 어차피 어느 계급이 다른 계급에 대해서 독재를 해야 된다고 그러면은 이 소수인 부르주아 계급이 다수인 프롤레타리아 계급에 대해서 독재를 하는 것보다는 다수인 프롤레타리아 계급이 소수인 부르주아 계급에 대해서 독재를 하는 것이 더 민주주의적이다. 그래서 어, 어, 프롤레타리아 민주주의, 프롤레타리아 독재, 공산주의가 진짜 민주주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 젊은 학생들은 여기에 아 그렇구나. 내가 저걸 모르고 여태까지 살았구나. 거기서 뿅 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에, 그러니까 여태까지 이런 선전이론에 대처할 방법이 없어가지고 학생들이 좌경화되는 거를 그냥 방치하고 있었는데 윤은구 교수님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실제로 공산주의 세계에서 적용되는 실천이론을 발견해냈습니다. 그 실천이론이 뭐냐? 이 실천이론으로 딱 가니까 어, 계급 간의 권력을 나눠 가질 수 없다. 이렇게 나옵니다. 계급 간의 권력을 나눠 가질 수 없다. 그러니까 첫 번째, 농민을 믿지 마라. 노동자 농민이 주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어, 농민에게는 권력을 나눠주지 마라. 왜냐? 이 농민이라는 거는 어, 이런 토지에다가 농사를 짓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토지에 대한 욕구가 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부르주아 계급하고 이렇게 내통할 그런 기회주의적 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쟤네들 말로는 뿌띠 부르주아죠. 작은 부르주아다 이런 얘기죠. 어. 그래서 노동자의, 아니, 농민에게는 권력을 나눠주지 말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공산주의 이론에 의하면은 노동자 농민 다수가 소수인 부르주아에 대해서 독재를 하기 때문에 그것이 진짜 민주주의라고 그랬는데 그 당시만 해도 국민 대부분이 농민 아니었습니까?
그 대부분이 농민을 권력에서 제외하면은 다수가 소수에 대해서 어, 독재를 한 것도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럼 우선 그거 자체가 모순인데다가 그러면은 농민을 빼고 그럼 노동자는 진짜 주인이 될 수 있느냐? 여기에 아, 민주주의 중앙집권제, 민주집중제라는 궤변이 저, 적용되게 되는 겁니다. 어, 노동자가 수백만, 수천만이 있는데 어떻게 이 사람들이 단일하고 효율적인 주권 행사를 할 수 있겠느냐? 그 단일하고 효율적인 주권 행사를 하려고 그러면은 이 노동자의 주권을 공산당에게 위임을 해야 된다. 이게 민주주의 중앙집권제의 얘기입니다. 민주집중제의 논리가 그렇습니다. 그러면 좋습니다. 맞는 얘기죠. 그러면은 공산당이 이제 주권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노동자의 주권은 없어지는 겁니다. 이 주권이라는 게 절대적인 권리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공산당의 지시에 이 노동자들은 이론 없이 이견 없이 따라야 됩니다. 무조건 절대 복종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주권은 절대적인 권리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좋습니다. 그럼 공산당은 주권자가 될 수 있느냐? 공산당만 해도 수만 수십만이 있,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 사람들이 어떻게 효율적인 주권 행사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효율적인 주권 행사를 하기 위해서 공산당의 주권을 중앙위원회의 에 위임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는 주권자는 공산당의 중앙위원회만 주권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중앙위원회도 수백 명, 수천 명의 위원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효율적인 주권 행사가 가능하겠습니까? 그래서 다시 정치국의 주권을 위임하게 됩니다. 그럼 정치국도 수십 명, 수백 명 국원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효율적이고 어, 단일한 주권 행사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다시 수령에게 주권을 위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산주의 세계는 주권은 수령 한 사람한테만 있습니다. 나머지는 아무도 주권이 없어요. 그래서 당연히 수령 일 인 독재 체제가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권자이기 때문에 그 주권은 절대적인 권리이기 때문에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반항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공산주의가 일 인 독재 체제가 되는 거는 이론, 이론은 좋은데 현실이 미치지 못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공산주의 실천 이론 자체가 수령 일 인 독재 체제가 되도록 돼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분명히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